노들섬 가는 길입니다. 이곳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트업이라는 드라마를 찍었던 곳입니다. 빛나는 청춘들의 시작을 위한 드라마였습니다. 서울 한강변의 멋진 풍경과 밝은 청춘들의 모습이 담겨져 있어서 저절로 웃음이 나는 드라마였습니다. 실제로 매년 이곳에서 불꽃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인데 찍는 각도에 따라서 엄청 다르게 보입니다. 한강의 밤 풍경이 정말 멋집니다. 조용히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이 계단이 멋있어서 드라마에도 많이 출연했습니다. 저 멀리 63빌딩도 보이고요. 한강철교로 기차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유람선 타는 곳이더군요. 한강대교의 멋진 밤 풍경입니다. 다음날 낮에 다시 한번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건축에 관한 여러 가지 것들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세계의 멋진 건축물들이 소개되어 있더군요. 우리나라 각 시도의 대표적인 건물들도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우리 동네에 있는 서변도서관도 전시되어 있어서 반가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멋진 공간들이 건립될 것 같군요. 이 건널목에서 마지막 부분에 김선호 배우가 열심히 뛰어가던 것이 기억납니다. 서울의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좋은 하루였습니다.